원타 안녕하세요, 원트입니다. 리니지W 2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확인하시죠. 첫 번째, 신규 보스 몬스터 등장입니다. 보시면 커츠인데요. 나라는 섬 선착장에 원한의 커츠와 정의 흑기사단이 출연한다고 합니다. 어쨌든 신규인데 일반 커츠가 아니라 또 원한의 커츠?
내가 할 거야 또.
일단 그러면 기존의 커츠는 어떻게 되는 거지? 뭐 자세한 거 업데이트 노트를 봐야 되겠죠. 여기 보시면 월드맵 내에 몰락한 자들의 배가 나타난답니다. 그러면 말섬 선착장으로 이동해서 공략을 하면 되는데, 저는 뭐 이런 보스를 잡아본 적이 없어서 기존의 커츠하고 또 이렇게 나뉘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신규 보스이기 때문에 뭐 커츠 따로 또 이 원하는 커츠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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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뭐 주는 아이템 나와있지는 않네요. 당연히 뭐 좋은 거 주겠죠. 커츠랑 똑같이 주나 본데요. 일단 뭐 자세한 건 업데이트 노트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탈리스만 효과 추가가 되었습니다. 바로 경험치 보너스가 추가가 됐는데요. 이게 일단 업데이트 노트를 봐야 돼요. 과연 이게 몇 단계부터 어느 구간부터 추가가 되는지는 각 탈리스만 봐야 됩니다. 일단 그건 참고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근데 내가 그 구간에 달성을 못했다 하면 뭐야? 과금을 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 Wish Your Good Life 콜라보레이션 기념 Good Life 소나무 막대가 왔습니다. 이거 바로 혈맹 출석 체크 소나무 막대 주는 겁니다. 저번 주에 안 했는데 이거 분할해가지고 이번 주에 하는 거네요. 이벤트 할 게 그렇게 없나? 어쨌든 혈맹 출석 열심히 하셔가지고 이거 상자 또 많이 모으시고 또 피 터지게 박 터지게 소망 레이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템 중에 획득 가능 아이템 중에 행운 상자가 이렇게 또 있어요. 보시면 확정으로 조각 상자 명코, 그리고 기념 메달을 줍니다. Good Life 기념 메달 주는데 또 이렇게 마법 인형 스킨 카드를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진행 중인 다른 기념 메달은 이제 또 영상 기준 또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면 삭제가 되고 새로운 기념 메달이 생기면서 그걸로 계속해서 이 스킨 카드 구매하고 또 다른 아이템들 몇 가지 구매할 수가 있겠네요. 아래 나와 있죠. 이렇게 폭죽이랑 물약이랑 스킨 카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출석 체크 나왔죠. 자, 보시면 이 매일 혜택으로 주는 이 물약 있죠. Wish Your Good Life 이벤트 물약, 강력한 버프를 주는 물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4일간 혜택 중에 이 티셔츠 상자, 근데 중요한 건 이 빨간색 영웅카드입니다. 변신하고 인형. 과연 확률 영웅 도전권으로 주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확정으로 주는 것이냐. 이것만 봐서는 확정으로 주는 것 같은데 자세한 건 노트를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버프 물약 아이템 효과 보시면 굉장히 사냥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용사의 비법서 또 다시 왔습니다. 이번에 경험치 보너스 올려주는 컬렉션 비법서 이렇게 왔으니까요. 이것도 하실 분들 재료 수급하셔가지고 본캐 부캐 전부 수급하셔가지고 다이아 최대한 안 쓰고 만드시길 빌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베일이 벗겨진 감시자 리퍼. 리퍼가 일반 몬스터에서 쳤을 때 리퍼로 이렇게 변환이 되는데, 이번에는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변환되지 않고 그냥 감시자 리퍼 이 모습 그대로 오만의 탑을 직접 배회를 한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 내에 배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주의사항이 감시자 리퍼는 보스 알람이 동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노트 확인하라고 하네요. 그리고 일곱 번째 왔습니다. 진짜 현재 말도 많고 탈도 많은 라드르 분도 이벤트 월보이지요. 지금 기존 시간이 <laughs> 6시 반이었어요. 이 시간에 지금 일반 직장인들 다 퇴근하고 있고 차 안에 있고 막 바빠 죽겠는데 그 시간에 하고 앉았으니. 그래서 이벤트 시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바로 9시, 저녁 9시로 변경이 되었네요. 이제 더 많은 유저들이 참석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응원전 부활 빈도가 상향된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응원전에서 두 번 이렇게 부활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어쨌든 그 두 번 부활해도 상자 같은 경우도 많이 먹지도 못하고 했는데, 어쨌든 빈도를 상향한다고 하니까 이거는 몇 번을 더 부활을 시킬지는 봐야 될 것 같고요. 보시면 플레이존의 초록색 바닥 패턴이 이 나오잖아요. 이 플레이존, 오른쪽이 플레이존입니다. 여기서 초록색 패턴이 나오면 이제 응원존, 왼쪽 응원존에 부활 해골이 생성이 된대요. 그러면 이 부활 해골은 주변 유저 1인을 플레이존으로 이동을 시켜준답니다. 조금 약간 바뀌었네요. 그리고 최종 완료 보상 상향. 그래, 이거 있어야지.
이거 마지막 솔직히 이거 한 5분 6분 정도밖에 안 하는데 마지막까지 살아남아도 뭐 딱히 보상이 없었으니까 어쨌든 보상이 상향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신규 상품 안내 필요하신 분들 이 푸른 연금 조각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외에는 이렇게 확정 제작 리스트, 확률 제작 리스트 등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보급 상자도 이렇게 있으니까 보시고 구매를 하시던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뭐 딱히 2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막 이렇다 할 건 없고요. 그냥 쉬어간다는 정도로 이번 주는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없네요. 이벤트도 딱히 뭐 그래요. 뭐 바라지는 않았지만 너무 좀 허무합니다. 그냥 한 주 진짜 쉬어간다고 생각하시고 좀 스무스하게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트랑 짧게 이렇게 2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 훑어보았고요. 짧은 시청 감사합니다. 끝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원바이.
아니, 내가 안 뺐잖아, 원바이.
이건 아빠가 해야 돼.